성공하려고 애쓰지 말고 거룩하려고 힘쓰십시오. 성공하려고 힘쓰면 거룩을 잃어버리나 거룩하려고 힘쓰면 성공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 성공입니다. 거룩은 말씀의 그림자입니다. 말씀이 사라지면 거룩도 사라지고 말씀이 나타나면 거룩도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이여, 거룩이 일상이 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말입니다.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민수기 15장 40절.